안녕하세요. 개똥아 밥먹자입니다. 오늘은 여기 우리 집 앞에 오늘 오일장 쉬는 날이라서 비도 오고 그래가지고 막걸리 한잔 하겠습니다. 김치, 이 국산 콩두부, 그 다음에 제가 만든 마늘, 고추, 양파는 이런 요 지죠, 지. 그리고 이거는 작년에 집사람하고 저하고 만든 김장김치. 요새는 막걸리가 이리 큰 병도 나왔는데 제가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. 제가 막걸리 안 마셔본 지가 몇 년 된 것 같은데 오늘 요거 한잔 해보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 막걸리가 너무 많으니까 약간 부담이 가네요. <laughs> 이거 국산 콩두부예요. 국산 콩두부고. 그래서 김치를 하나 탁 올리고 양파를 탁 이렇게 하나 올려 보겠습니다. 음? 이 마늘은 너무 커서 좀 비워 먹겠습니다. 우리 개똥이 가족분들도 한잔 하시죠. 지금 몇 시냐면요, 열두 시 오 분입니다. 낮 열두 시 오 분. 아, 음, 기가 막힙니다. 오랜만에 이 두부김치를 먹었는데, 음, 맛있네요. 완전히.
원래 김장김치가 좀 짜죠? 그래서 라면 먹을 때 가게에서 파는 그런 거보다는 훨씬 짜니까 많이 사실은 많이 못 먹죠. 음, 요거는 땡초입니다. 땡초. 경상도 말로 하면은 땡초고, 원래는 청양고추라 그러죠. 완전 맛있네요. 음, 시장에 가서 금방 만드는 뜨거운 걸 두부를 사왔어요. 그래서 안 데치고 바로 먹고 있습니다. 집사람 퇴근하고 와서 이래 술 먹은 거 보면 잘했다 하겠죠? 아, 확실히 여름 땡초가 맵네요. 일반 맵삐리 분들이 드시면 눈물 흘릴 것 같네요. 양파, 이거 자주색 양파, 김치, 마늘도 대기. 아, 요거는 뭐 조금 잘라서 그냥 바로 먹어도 되겠네요. 원래는 오늘 우리 딸내미가 라면 먹방 하라 그랬는데 시장에 가니 두부를 보고, 금방 만든 두부를 보고 안 살 수가 없더라고요. 그럼 두부는 바로 두부김치에 막걸리 한 잔이겠죠.
죄송하네요. 잠깐 뉴스 소리가 들어갔습니다. 죄송합니다. 아, 오랜만에 먹걸라 했더니 술이 너무 되네. 한숨 자야 되겠습니다. 아, 아, 막걸리 너무 쥐약입니다.